왜 무인도에 갇히게 된 설정을 추가했었던 건지 명확히 알 수 있었던 너무나도 재밌었던 이번 십 화를 볼 수 있었습니다. 이제 단 이 회를 남기고 있고 마지막까지 한 주를 남긴 상황에서 이어진 예고를 보니 흥미로운 상황들과 함께 이들의 마지막 상황들도 담겨있는 것 같아 보이는데요. 아무래도 가장 기대되는 장면이라면 예고 마지막 기호에게 달려가 안긴 모카의 모습, 이후 이어진 두 사람의 입맞춤 장면이 아닐까 싶죠. 극후반이 되면서도 해결해야 될 일들과 새롭게 진행되는 사건들이 많아서 언제쯤 달달한 두 사람의 모습을 볼 수 있을까 많은 분들께서도 기다리셨을 것 같은데 때문에 아주 값진 예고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정봉환과 함께 검찰 조사를 받는 보걸의 부모님들을 볼 수 있었는데요. 우아기와의 상황을 전속폭행으로 몰고 갈 정봉환의 계획 때문에 꽤나 힘든 과정이 될 것 같아 보이죠. 하지만 마지막을 코앞에 두고 벌어진 사건 중 하나다 보니 다행히도 길게 끌고 가 머리 아프게 만들 사건이 되진 않을 것 같아 보이는데 더러운 과거가 많이 남아있기도 한 정봉환이라 생각보다 빠르고 깔끔하게 정리될 봉환의 마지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후 드디어 기자들 앞에선 란주와 모카의 모습을 볼 수 있었죠. 모카에게 기자회견은 윤란주에게 맡기고 손절하는 신용만 하라는 이서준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 때문에 가장 기대되는 장면 중 하나가 아닐까 싶죠. 기자회견에서 각각 어떤 모습을 보이게 될 모카와 란주가 될지, 이서준의 뜻대로 흘러가게 될지 아주 궁금해지는데요. 기자회견 바로 직전으로 보이는 상황에서 화가 단단히 나버린 란주의 모습, 어떻게 자신을 쓰레기 취급하냐며 분노하는 란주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 기자회견 중에도 굳어있는 표정으로 고개를 떨구고 있는 란주의 모습을 보니 아마도 이서준의 바람과는 달리 모카를 위해 희생을 선택하지는 않은 윤란주 모습 자체로 사람들에게 모든 사실 그대로를 이야기하는 란주의 상황이 이어지지 않을까 싶고, 똑똑한 모카의 다음 멘트들로 인해 오히려 두 사람의 서사를 인정받게 되는 상황으로 마무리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해당 상황을 시작으로 탄탄대로를 밟은 모카의 상황이 이어지고 아주 비싼 사인을 갖게 된 아주 멋진 디바가 되어 옥탑의 보거를 향해 달려간 모카의 마지막 상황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싶네요. 이후 원하는 결과를 받지 못한 건지 뚱한 표정의 봉환을 볼 수 있었는데 칼 가위가 꽂혀있는 곳을 바라보는 누군가의 모습이 나오는 걸 보니 결과 자체의 분노에 또 나쁜 생각을 하는 봉환이 등장하는 건가 싶기도 해 보이는데요. 아주 무자비한 괴물의 모습과 함께 조금이나마 가족에 대한 그리움을 가진 아버지의 모습을 비추기도 했던 정봉환이기 때문에 나쁜 마음을 먹었다 하더라도 그것을 실행에 옮기는 봉환의 모습은 등장하지 않을 것 같아 보이며, 개인적인 예상으로는 깔끔하게 가족들의 곁에서 떨어지는 섬으로 다시 들어간다든지 멀리 떠나는 봉환의 마지막이 그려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이후 엄마를 찾아간 란주와 두 사람의 모습을 지켜보며 울먹거리는 모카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사실 엄마와 란주 이야기도 너무 궁금한 전개 중 하나였죠. 잠깐 정신이 돌아온 사이 말씀하셨던 이서준에게 숨겨야 할 그것이 과연 어떤 것이었을지 가장 궁금한 부분 중 하나가 되었는데, 이서준에 대한 란주의 마음이거나 혹은 다음화에서 보게 될 란주 엄마의 과거에 대한 부분과 연관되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란주의 이름이 왜 윤란주가 되었는지에 대해 흥미로운 사연이 있는 것 같아 보였고, 그것과 관련된 상황으로 아주 과거의 이야기들이 이어지는 것 같아 보이는데, 기타를 든 가수가 해당 상황의 주인공인 걸 보니 아마도 란주 엄마의 과거인 듯해 보이고 궁금했던 모든 상황들을 정리해줄 흥미로운 전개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드디어 다가온 무인도의 디바의 마지막, 여러분들은 어떤 전개들이 기대되시나요? 괴물 정봉안의 마지막과 조사를 받게 된 가족들의 상황, 마지막 퍼즐을 풀게 된 란주와 다시 만나게 될 기호와 모카, 과연 이들에게는 어떤 일들이 펼쳐지게 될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